실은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좀 이따 하면서 할게요. 매년 스승감사 예배 영상을 촬영하면 매년 좀 새로운 게 나와요. 새로운 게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올해 제일 많았던 게 뭐였냐면 일단 노래가 제일 많았어요. 그 뮤직비디오 편집하는 것처럼 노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많았던 게 뭐냐면 환호성. 아예 무조건 끝나고 <laughs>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제일 많았을까요? 에이. <laughs> 한 3분의 1은 끝나면 다 A로 끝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환호성을 지른 건 아마 A로는 다 담을 수 없는, 그죠? 여러분의 마음을 담았던 것 같아요. 뒤에 아직 우리 선생님들 계신데 우리 선생님들한테 아까 다 못한 이야기 환호성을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약했죠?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우리 선생님들한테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서 환호성 한번 박수 함께 시작! 네. <laughs> 그 환호성을 지르다는 이야기를 찾아봤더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 너무너무 기쁘고 좋아서 참을 수 없어 저절로 나온 게 환호성이래요. 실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아요. 여러분 예배 시간 좋죠? 그죠? 우리 앞에 계신 특별히 오늘은 교생 선생님들도 계셨고, 그리고 우리 올해 처음으로 오신 영세호 전도사님이 예배도 인도해 주셨고 찬양단이 같이 했는데요. 우리 찬양단 우리 교생 선생님들한테도 환호성 한번 질러주시겠어요? 시작! 예, 실은요, 우리 삶에서 이렇게 환호성을 지를 수 있는 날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죠? 너무너무 좋아서 그냥 수업 듣다가도 오! 하고 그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환호성을 지를 날이 많아요? 아니면 그냥 에휴, 오늘 하루도 그냥 지나갔네, 그럴 날이 많아요? 에이, 이게 더 많죠? 실은요, 오늘 예배 말씀의 제목을 환호성으로 해볼까 아니면 표현으로 해볼까 했는데 환호성 지를 날이 많지 않아서 오늘은 표현이라고 한번 해봤어요. 우리 1학년 친구들은 제가 설교하는 거 처음 듣죠, 그죠? 그죠? 수업 시간에만 보고 2, 3학년 오랜만이죠, 그죠? 네, 한번 점검해봅시다. 여러분 첫 번째 뭐가 듣는 거라 그랬죠? 뭐가? 두 번째? 네. 이야기 잘 들어주세요. 실은요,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 짝사랑할 때 어때요? 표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표현하면 스토커예요. <laughs> 그래서 짝사랑은 짝사랑으로 그쳐야 돼요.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사랑하는데 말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는 멀리 떠나버렸을 때예요. 이게 요즘에 미국 간다고 연락 못해요? 아니죠. 그런데 연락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의 상태가 됐을 때요. 표현하고 싶어도 표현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 근데요, 이럴 때도 있어요. 표현하려고 하는데 이게 막 바뀌었어요. 그냥 갈게요. <laughs> 표현하려고 하는데요, 표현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정보통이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가 너무 아이들 교육 때문에 고민하니까 고민하는 걸 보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당신 아이들 교육에 신경 많이 쓰는 거 나도 알아. 처음부터 지금까지 당신 잘해오고 있다는 거 난 확신하고 있어. 그리고 당신의 교육관에 난 불만은 전혀 없어. 그러니까 당신이 생각한 대로 밀고 나가. 난 당신을 믿어. 라고 한꺼번에 생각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 네. <laughs> 실은요, 표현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죠, 그죠? 그런데 알아서 하라고 했으니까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얘기하는 거예요. 심하다, 당신 정말 무관심의 결정체야. 마지막 장면 너무 멋있죠? 말 잘하는 남자가 되고 싶다. 실은요, 표현하고 싶어도요, 표현을 제대로 못하면 실은 안 하니까 못한 게 돼요. 실은요, 제가 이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여러분 오늘 영상 보는데 자막이 없었죠? 자막이 없으니까 좀 보기 힘들죠? 근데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요, 이게 요즘에는 이제 영상이요, 굉장히 이렇게 분량이 커요. 그래서 편집하기가 어려워서 월요일부터, 지난주 금요일부터 찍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제가 지금 잠을 월요일, 토요일부터 잠을 못 자요. 토요일날도 주일날 일이 있어서 토요일날 3시간, 주일날 3시간, 월요일날 3시간, 화요일날 3시간 자고 편집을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딱 8번 찍은 것만 합하면 다 끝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저녁 예배가 끝나고 집에 가서 편집 시작한 시간이 7시 반. 7시 반부터 8반을 딱 편집해서 딱 붙여서 끝난 시간이 딱 10시였어요. 근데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영상으로 만들면 되죠. 이제 decoding 한다 그러는데 딱 decoding을 딱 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아니 3일을 밤을 새면서 한 게 decoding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래저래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써보고 인터넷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여러 가지 점점 이렇게 화가 오르는 거 알죠? 막 화가 올라요. 그래서 고민하는 거죠. 이거 내가 지금까지 했는 거 다 포기해야 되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나? 최소한 6시간이 걸리겠더라고요. 그러면 아침에 예배를 하려면 빨리 포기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몇 시에 포기했냐면 1시에. 새벽 1시에. 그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처음부터 지금부터 하면 자막을 다 넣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정말 뽀개고 싶었어요. <laughs> 그런 마음으로 유턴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2시부터요, 여러분 알죠? 제가요 지금 머릿속에 여러분이 불렀던 수많은 노래들이 막 맴돌아요. 계속 막 하도 3일 동안 많이 들어갖고 막 해서 정말로요, 이 웬만큼 조금 이제 좀 남아있는 게 있어서 1시간 만에 거의 다 일단 순서를 다 맞춰놨어요. 근데요, 딱 3시가 됐을 때, 3시 반이 됐을 때 그게 날라갔어요. 그래서요, 야, 이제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자막을 포기하자. 자막을 포기하자는 마음으로, 실은 저는요, 아무리 안 자도 시험 때도 30분을 자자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요, 정말로 눈 이렇게 잠깐 누워보지도 못하고 이 자리에 나왔어요. 왜냐면 막 그때부터 막 붙여갖고 5시 반이 됐을 때 마지막 3학년 걸 이렇게 돌리고 있었어요. 새벽기도 왔다가 집에 가서 다 된 거를 들고 다시 온 거예요. 그래서 자막이 안 나와도 미안하고, 특별히 올해는 진짜 빼먹지 않으려고 항상 제가 한 학년씩 한 학년에 한 번씩 빼먹거든요. 작년에 김경훈 선생님만 빼먹었죠. <laughs> 그죠? 그리고 매년 한 번씩 빼먹어서 올해 진짜 빼먹으려고 했는데 또 윤현미 선생님과 함께 <laughs> 빠졌어요. 죄송해요. 근데요, 여러분 제가 왜 이걸 포기하지 못했을까요? 막 중간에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아, 오늘 할 것도 많은데 아, 그냥 영상 보여주지 말까? 근데 여러분, 표현하려고 하는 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표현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할 수 없다. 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 게 아까 그거였어요. 아마 옛날에 만든 것보다 조금 더 좀 투박하게 지나고 막 그랬을 텐데 그래도 괜찮았죠? 네. 여러분, 표현하는 건요, 미루면 안 돼요. 지난주에요, 이 그림 아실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두 번째 시작. 세 번째 시작. 딱 해야 될 때 해야 돼요. 근데 이거 그림 아시죠? 중국 어디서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알아요? 아직도 여진이 있대요. 아직도 지진이 계속 오고 있는데 그 중에 영상을 하나 좀 볼게요. 어머. <laughs> 말로 갑시다. 나중에 하나 더 있어요. 한 번에 볼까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이런 거예요. 이제 구조대가 이틀 만에 들어갔잖아요. 들어갔는데 한 사람이 젊은 남자였는데,
근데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시간은. 그 목소리 너무 큰데?
저 얘기해도 될까요? 건물 더미에 깔린 거예요. 근데 어떻게 깔려 있었냐면 이런 맨 바닥에 다 보이는데 이렇게 엎드려 있고 그 위에 정말 정말 집만한 아스팔트가 3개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저기
그래서 이틀을 이렇게 엎어져 있었던 거예요. 얼굴이 이렇게 돌리고 이게 여기 바로 위에 아스팔트 있고. 그런데 구조대가 갔어요. 구조대가 갔는데 이 사람이 엎어진 상황 속에서 먹을 수가 없어요. 누가 갖다 줘도 삼켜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물만 먹고 중상을 입은 상태로 있다가 괜찮다고, 나는 세계의 집더미에 깔렸다가 살아난 첫 번째 사람이 될 거라고. 그러면서 그 기자가 가서 아내랑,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내랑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화기 갖다 대줘서 얘기했어요. 난 당신을 만나러 가기 위해 꼭 살아날 거라고. 그리고 나서 얘기하는 거, 중국인들한테 여러분 저를 보시고 희망을 잃지 마세요. 그리고 6시간 만에 드디어 그 사람을 끄집어냈어요. 근데 더 이상 움직이질 않았어요. 영상에 보면 그 구조대원이 막 울면서 지금까지 버텨놓고 지금 죽으면 어떡하냐고, 막 기자가 울면서, 여자 기자였거든요. 아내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지 않았냐고 막 그런 게 나와요. 저 그래도요, 그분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그래도 인사를 했죠, 그죠? 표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요, 아직도 중국에는, 아니 벌써 돌아가셨겠죠? 마지막 말도 하지 못한 수만 명이 저 짚더미 속에 깔려있대요. 여러분, 오늘은요 스승감사 예배예요. 스승감사 예배인데, 스승감사 예배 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감사하다는 말은요, 학생들 보면 꼭 그래요. 아, 내가 나중에 졸업하고 나면 학교 찾아와서 꼭 한번 찾아뵈야지. 근데 여러분, 졸업하고 몇 번이나 학교 오게 될까요? 많아야? 5번? 많아야 5번? 여러분, 지금은 선생님 매일 보죠, 그죠? 그러면 언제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게 좋겠어요? 지금 하는 게 좋겠죠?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한테요, 감사하다고 사랑한다고 더 열심히 하겠다 꼭 얘기해 주세요. 부모님만, 우리 선생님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엄마한테 감사한다고 사랑한다고 이번 주에 한 번 이상 얘기하는 사람, 이번 주에 한 명, 두 명, 예, 한 2% 되네요. 두 번 이상 얘기해봤다. 아, 됐어요. 세 번 이상.
4번 이상. 여러분 꼭이요, 표현하는 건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할 수 없어요. 또요, 여기 선생님들께 부탁드릴게요. 실은요, 선생님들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여러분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아, 내가 지금은 칭찬보다는 잘 되게 하게 해야지 라고 해서 칭찬보다는 조금 얘들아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여러분들이 잔소리 같은 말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선생님들한테 부탁드릴게요. 표현을 좀 더 많이 해주세요. 왜냐면 그렇게 자꾸 무언가 해야 된다에 쫓기다 보면 한 번도 우리 아이들한테 사랑한단 말을 못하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너무 신기한 걸 봤는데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만 같은 아이들이 한 선생님이 돌봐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하늘을 날아다니더라고요. 정말 얘는 대학은커녕 그냥 무너질 것만 같았는데 대학도 가고 자기 미래를 찾아가는 걸 봤어요. 우리 선생님들, 우리 학생들에게 많이 표현해 주세요. 근데 여러분이 사랑을 표현하는 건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죽을 때까지 해야 돼요. 중국 지진 이야기 하나만 더 이야기해 드릴게요. 왜 휴대폰이 나왔나 싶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3일째 되던 날 이제 그 집더미 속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 사람이 살아있다. 72시간 지났기 때문에 기적이다 하고서 그쪽을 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사람이 드러났는데 애기가 아니라 여자였어요. 근데 봤더니 여자가 무릎을 꿇고 팔 이렇게 엎은 채로 그 자리에서 죽어 있었어요. 그런데 여자를 이렇게 드러냈더니 그 안에 100일 정도밖에 안 되는 아이가 조금도 상처 입지 않고 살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 바로 옆에 핸드폰이 있는데 그 핸드폰에 이러한 문자가 남아 있었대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사랑하는 아가, 만일 내가 살아남게 된다면 엄마가 너를 사랑했다는 것을 꼭 기억하렴. 엄마가 온 힘으로 아이를 낳고 나서 죽기 전에 마지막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내가 너를 못 키우겠지만 너는 꼭 살아남아 내가 널 사랑했다는 것을 꼭 기억해달라고 온몸으로 표현하고 죽어간 거였어요. 여러분, 실은요, 우리 선생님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여러분이 어머니처럼 표현하지 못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솔직히요, 어머니도요, 온몸 다해 해도요, 생명을 다 지킬 수 없어요. 그런데 항상 이쯤 되면 누구 얘기하는지 알겠죠? 여러분에게 한 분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바로 누구냐면 온몸 지켜 마지막까지 내가 너를 사랑하기 위해 죽을 수 있다고까지 말씀하시는 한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님이에요.
저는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 실은 그 기사에서 그 휴대폰 문자를 보면서 그냥 십자가 생각이 났어요. 십자가는요, 목에 달고 다니라고 귀에 달고 다니라고 있는 장식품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괜찮아, 네가 나를 죽였어도 괜찮아, 네가 나를 미워해도 괜찮아, 나는 너를 사랑해, 죽을 때까지 사랑해 라고 마지막까지 이야기해 주신 표현의 장소가 바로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 십자가가 바로 어머니의 핸드폰과 같은 사랑의 표현이었다라고 생각해요. 마지막까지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십자가 위에서 괜찮아, 나 너 사랑해, 실패해도 괜찮아, 나는 네가 나를 죽여도 끝까지 너랑 같이 있을 거야. 여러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네가 날 죽여도, 네가 날 몰라도 나는 너를 지켜주고 싶어, 나는 너를 사랑해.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였죠? 표현이었어요. 여러분, 표현하며 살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가까운 데부터 시작해야겠죠, 그죠? 제일 가까이 누가 있어요? 바로 옆에 보니까. 네, 친구한테 한번 표현해봅시다. 친구야, 너 때문에 행복해. 시작. 그 다음에 오늘 집에 가셔서 꼭 엄마한테 그리고 좀 이따 선생님한테 표현하신 여러분들 좋겠고요. 세 번째 이제 3학년 남았죠? 네, 3학년 거 보고 1학년 중간 남은 거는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